안녕하세요. 손경서 골프클럽의 은희성 프로입니다. 페어웨이 벙커샷 굉장히 어려워하시죠? 대신에 제일 중요한 건요, 페어웨이 벙커샷에서는 풀스윙을 하지 않는 게 가장 큰 요령입니다. 그러면요, 또 하나의 팁을 드리면요, 페어웨이 벙커샷에서는 항상 클럽을 이 바닥에 댈 수가 없기 때문에 턱을 약간 당겨주는 듯한 느낌을 유지해서 스윙을 하시면 훨씬 더 유리하게 스윙을 하실 수 있으세요. 가장 중요한 건요, 턱을 약간 당겨지는 느낌을 그대로 유지해서 스윙한다는 느낌. 제일 중요한 건 치려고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뒷땅도 나고 두꺼운 샷이 나와서 이 원하는 깨끗한 임팩트를 나올 수가 없게 하는데요. 지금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턱을 조금 당겨지는 듯한 느낌을 유지해주면요, 훨씬 더 좋은 페어웨이 벙커샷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제일 중요한 건요, 풀스윙을 하지 않는 겁니다. 꼭 기억하십시오.